현관문이 조용해지는 살림 꿀템. 현관문이 닫힐 때 쾅 소리 나는 게 싫어서 설치했는데요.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 이런 제품은 괜히 설치 과정이 복잡하면 사용 전부터 피곤해지는데 드릴이나 특수 공구 없어도 기본 도구만 있으면 충분하고 설치하고 바로 문을 열어보면 작동이 탁하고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느낌이 꽤 안정적이었어요. 내구성도 기대 이상이에요. 스프링이 지나치게 부드럽거나 헐렁한 느낌 없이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라 문을 여러 번 열고 닫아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압력 조절 기능으로 문 닫힘 속도도 조절이 가능해서 더욱 만족스럽네요. 면을 좋아하다 보니 집에서 면 요리를 자주 해먹는데 맛있는 생면을 사 먹기도 그렇고 해서 직접 반죽해서 만들어 보기로 하다 보니 찾게 되었는데요. 반죽만 해서 바로 면이 뽑히니 대만족입니다. 생면을 바로 즉석에서 삶아주니 요리 시간도 줄어들고요. 면의 두께와 길이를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사 먹는 것처럼 깔끔하고 맛있는 칼국수를 집에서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도 사온 면 같다고 만족해하네요. 평소에 바디 클렌징은 손으로 대충 하던 편인데 피부 각질 관리가 신경 쓰여서 전동 바디브러쉬 세트로 관리해주고 있어요. 구성도 다양해서 브러쉬 헤드 삼 종을 용도별로 바꿔가며 쓸 수 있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과하게 세지 않고 적당히 회전해서 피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노폐물과 각질 제거는 확실히 되는 느낌이에요. 무엇보다 손 닿기 힘든 등 부분까지 깔끔하게 닦이니까 너무 개운해서 샤워 후 기분까지 상쾌하네요. 외출할 때 자꾸 핸드폰을 어딘가에 두고 잃어버리기 일쑤였는데 이거 하나 달고 나서부터는 그런 일이 사라졌어요. 처음엔 그냥 예쁜 핸드폰 줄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게 초고속 충전 케이블이라는 사실, 그야말로 실용성과 감성을 두루 갖춘 제품이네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일상룩에 찰떡이고 팔에 감아주면 액세서리처럼 자연스럽답니다. 항상 캔 따려면 손톱 때문에 신경 쓰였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고는 그런 걱정이 없어졌어요. 한 번에 가볍게 밀어 넣어 쉽게 캔을 따고 앞으로 돌려 밀어 넣으니 캔 가장자리 홈과 맞물리며 캔 구멍을 닫을 수 있어 남은 음료를 보관하기 편리해서 차 안에서 아이들이 먹다 남은 음료를 종종 쏟곤 하는데 이제는 그럴 일이 없어서 너무 좋네요. 점점 늘어나는 살림과 줄어드는 수납 공간. 그래서 알아보다가 수납력이 좋다고 하여 구매하였는데요. 일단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이라 집에 잘 어울리고요. 지저분했던 공간이 훨씬 정돈된 느낌이라 아주 만족스러워요. 회전형이라 찾기 쉽고 이동식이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 최고템이네요. 쓰레기 분리수거할 때 봉투 없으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 봉투는 끈이 있어서 힘들게 테이프로 막지 않아도 힘겹게 묶지 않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보통 분리배출 봉투 쓰다 보면 입구를 묶기 어려워서 그냥 돌돌 말거나 테이프 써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끈이 달려 있어서 그냥 쭉 잡아당기기만 하면 끝! 넉넉하게 담을 수 있어서 귀찮음도 덜해서 좋아요.